Fastly는 엣지 클라우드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으로 사이트와 애플리케이션의 전송 속도와 보안을 강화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은 전 세계에 분산된 엣지 서버를 통해 데이터를 사용자 가까이에서 처리함으로써 지연 시간을 최소화하고 보안을 강화하는 데 있다. 특히 보안 부문은 최근 들어 큰 폭의 성장을 보이며 매출의 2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Fastly는 안정성과 신뢰도를 바탕으로 글로벌 고객들의 선택을 받고 있으며 기술 우수성 부문에서도 꾸준히 인정을 받고 있다. 2025년 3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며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다. 매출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약 15% 증가한 1억 5,820만 수준을 기록했고 조정 기준 이익은 흑자로 전환했다. 순손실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손실폭은 줄어드는 추세다. 잔여 성과 의무가 2억 6,800만 수준으로 늘어나 향후 매출 기반이 강화되었고 특히 보안 서비스 매출이 30% 이상 증가하면서 회사의 체질 개선이 본격화되고 있다. 이러한 성과는 고객 유지율이 개선되고 신규 계약이 꾸준히 늘어난 결과로 볼 수 있다. 회사는 이번 분기 실적 발표에서 2025년 전체 매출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다. 연간 매출은 약 6억 1천만에서 6억 1,400만 사이로 예상되며 4분기 역시 1억 6천만 안팎의 견조한 흐름이 기대된다. 운영 효율화와 비용 절감 노력이 가시화되면서 현금 흐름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 보안과 엣지 컴퓨팅 분야의 기술 경쟁력이 강화되면서 고객 확보와 수익 구조 개선이 동시에 진전되는 모습이다. 회사는 향후 몇 분기 내 흑자 전환이 가능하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다. Fastly의 핵심 성장 동력은 보안 서비스 강화와 고객 기반 확대다. 최근 디도스 방어, 애플리케이션 보호, API 보안 기능을 중심으로 제품군을 확장하고 있다. 이러한 서비스들은 고성능 엣지 네트워크와 결합되어 기업 고객이 데이터를 보다 안전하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 장기 계약을 통한 매출 가시성이 확보되고 고객 충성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전략이 전개되고 있다. 기술 혁신과 함께 신규 고객 유입이 늘고 있어 향후 매출 성장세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리스크 요인도 명확히 존재한다. Fastly는 여전히 손실을 기록 중이며 엣지 네트워크 유지비와 인건비 부담이 커서 마진 개선이 쉽지 않다. 또한 경쟁 심화로 고객 확보 비용이 증가할 가능성이 크고 시장 내 대형 클라우드 사업자들과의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 일부 분석기관에서는 현재 주가가 내재 가치를 다소 앞서고 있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으며 순이익 전환 시점이 늦어질 경우 주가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 매출 성장률은 양호하지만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 확립이 여전히 중요한 과제다. Fastly는 성장성과 리스크가 공존하는 기업이다. 보안 부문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매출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으나 아직 수익성은 확실히 확보되지 않았다. 향후 1년간의 핵심 변수는 비용 절감과 수익 전환 시점이며 이 부분이 확인될 경우 시장의 신뢰를 다시 얻을 가능성이 높다. 경쟁사 대비 기술 우위가 유지된다면 장기 성장 스토리는 유효하지만 단기적으로는 valuation 부담이 존재한다. 투자자는 성장 기대와 리스크 간 균형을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다.